그럼 이제 덕이 뭐냐고 이야기하면서부터 우리는 좀 얘기해야지 얘기가 되겠지.
음,
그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우선 그리스, 고대 그리스에서 얘기하는 이 덕이라는 일반적인 개념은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 덕을 아레테라고 보통 불러요.
네, 네. 아랫배.
아레테, 아레테, 음, 아레테라고 부르는데 이 아레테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대상이 어떤 대상이든 그 나름대로의 본질적인 속성이 있을 거야.
이게 음,
어떤 대상이든 또 본질적인 기능이라는 게 있어.
네.
속성이나 기능이 있는데 그 본질적인 속성이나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한 상태를 덕이라고 해요.
본질적인 속성.
아레테라고 해요.
음, 잠깐만요. 본질적인 속성과 본질적인 기능을 잘 발휘?
가장 잘 발휘한 상태. 어.
속성? 예를 좀 들어줄 수 있나요?
예를 들을 수, 어, 그렇지.
본질적인 속성?
예를 들 수 있지.
잘 이해가 안 되네.
어. 그러니까 이 아레테는 인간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음,
무생물도 가질 수 있어. 쉽게 얘기해서 책상의 덕이 있다는 거지.
무생물이요. 네. 어허라, 책상이.
어, 책상의 덕은 뭐냐?
네.
책상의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하는 책상이 유덕한 책상이다.
네. 아, 오케이. 기능은 알겠는데 책상의 속성은 뭐죠, 그러면? 본질적인 속성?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본질적인 속성이나 기능이라는 게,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속성과 기능이 특별히 구분되지 않아.
아, 속성 또는 기능이에요? 에이엔디 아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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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월이구나, 오월.
책상 같은 경우에.
아, 속성 또는 기능.
어, 그러니까 책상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간이 그 앞에 앉아서 뭐 이를테면은 뭐 사물을 본다든가 또는 공부를 한다든가 책을 읽도록 만들어진 어떤 도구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할 일을 잘해라 이건가요? 음, 음, 음,
그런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하는 책상이 유덕한 책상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속성과 기능이 구별되지 않아.
음, 음, 네,
근데 이게 이제 인간한테도 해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도 가장 본질적인 기능을 가장 잘 발휘한 상태가 유덕한 상태야.
음, 유덕. 음,
그럼 인간의 본질적인 기능은 뭐냐?
네,
이거를 이성이라고 보는 거야. 아리스토텔레스.
음,
이성. 인간의 이성이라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성을 가장 잘 발휘한 상태가 결국 유덕한 상태야.
음, 음, 음. 뭐, 예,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의도는 없었겠지만 요즘 우리 귀여운 엠지 세대들이 말하는 그 엠비티아이에서 보면은 보통 이제 F랑 T를 나눌 때 이성 vs 감성 뭐 이런단 말이죠.
음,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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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제 우스갯소리예요, 이거는. 예, 철학자들이 보기에는 우스갯소리겠죠. 이십, 엠지들은 목숨을 걸지만.
음.
아무튼 근데 그러면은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에서 봤을 때 F는 쓰레기네요, 약간.
쓰레기는 아니지.
쓰레기들이네.
쓰레기는 아니야.
본질, 인간의 본질적 기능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쓰레기들.
쓰레기는 아니야.
쓰레기는 아닌가요?
쓰레기는 아니야. 인간이 이성을 가장 잘 발휘하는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삶 또는 행복한 삶, 유덕한 삶이 되는 거야.
음, 음, 여러분 F는 안 돼요. T끼리만 친구를 해라. T끼리만 친구를 해라라는 그런 아리스토텔레스의.
여기서 얘기하는 그 어떤 유덕함이라는 거를 뭐 우리 방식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한다라면, 현대적인 의미에서 해석을 한다라고 그러면 어떤 거를 이제 유덕한 사람들로 보느냐, 거기에 따라서
네. 음, 네. 음, 결국 유덕을 뭘로 볼 거냐가 중요하네요.
뭐 다양한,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을 좀 빌어서 친구를 우리가 정의해 보자라는 거냐, 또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우정이나 아까 얘기했던 그 필리아가 어떤 건지를 생각해 보려면은 좀 현대적인 의미에서 이게 과연 어떤 사람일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면 되지 않을까 하는 거지.
비를 보자면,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아까 얘기했듯이 뭐 진솔한 사람, 자기한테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 자기 본 모습을 다 그냥 보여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다 뭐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볼 수 있나요? 어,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걸 조금 더 얘기하면은, 음, 사실은 이 친구라는 사람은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자신의 말과 생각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또 진정한 의미에서의 친구에 해당돼요.
네. 음, 말과 생각을.
결국 이성, 사유는 언어를 통해서 표현되거든.
네, 네.
대충. 음, 그렇기 때문에 말과 생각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친구들이다.
말과 생각이 잘 통하는 사람.
그렇지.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음,
아?
지금까지는 철학 얘기만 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그러면 현대적으로 생각했을 때 유덕한, 예, 유- 유덕한 친구 관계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그런 의미를 조금 어, 얘기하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 말고 철학 살아오신 인생을 <laughs> 빌어봤을 때.
그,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진솔한 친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진솔,
어, 그러니까 우선 믿을 수가 있어야 되겠지. 저 사람을.
음,
어, 저 사람이 하는 말, 그걸 과연 믿을 수가 있느냐. 어, 어, 믿을 수가 없으면은 거기서는 진정한 친구 관계라는 게 성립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믿을 수 있냐? 믿을 수 있냐?
어, 기본적으로 신뢰관계가 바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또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있지만은 <clears throat> 아리스토텔레스도 그 얘기를 해.
신뢰, 신뢰.
친구라는 거는 또 다른 자기다.
음,
내 모습을 친구를 통해서 스스로 알 수 있다.
음, 근묵자흑 유유상종이네요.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laughs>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던 친구는 범위가 넓잖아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도 친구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어. 친구 사이가 될 수 있지. 어, 어.
음, 아, 그러니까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친구, 부부 관계나 뭐 결혼할 사람 이런 거를 선택할 때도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 좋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을까?
말이 잘 통하고 좀 진솔하고 믿을 수 있고 유유상종이고
어. 음. 그러니까 나도 믿을 수 있을 뿐만 아니고 저 사람도 이제 나를 믿을 수 있어야 되니까 나도 진솔하게 대해야 되겠지, 그 사람한테는 당연히.
나를 믿어야 된다.
여기서는 이제 그런 쌍방성은 당연히 상호성은 전제된다고 봐야 되고.
음,
어.
그쵸. 요즘 뭐 인터넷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은 그쵸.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긴 하죠. 뭔가 내가 잘 됐을 때 진정으로 뭐 기뻐해주는 사람, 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내가 잘 됐을 때 진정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이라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옛날 고대 아리스토텔레스도 했던 얘기네요.
그럼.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기쁠 때 상대방을 이렇게 잘 되기를 바라는 것도 있지만은 또 상대방이 슬플 때 또는 괴로울 때 그 사람과 아픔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네.
대한 불신. 음, 네, 네. 음,
어, 나눌 수 있는.
아픔을 같이 할 수 있는
우리 주위에서 그런 사람들 찾을 수 있을까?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주변에서요?
음.
있나요?
우리 주변에서 저기 뭐였죠?
<laughs>
지금? 질문?
듣고 계신 거죠?
진정한 친구들이 <laughs> 있는가? 아니, 그, 뭐, 있다고
있습니다.
있어요.
네.
어, 살면서 친구라고 만나는 애들이랑 다 그렇게 깊어지진 않잖아요.
얘기하니까 한번.
아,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뭔가 이제 뭔가가 있었겠네요. 뭔가 잘 맞는 부분이라던가.
음, 서로 영혼의 결이 맞았죠.
아, 영혼의 걸.
푸시캣.
오호. 푸시캐가 맞았군요. 이야.
그럼 이런 질문은 어떨까?
어떤 질문이었어요?
이런 진정한 친구가 되게 우리가 아주 어렸을
네. 네.
때부터 사귄 사람한테 그런 게 많이 있을까?
음,
음.
아니면은 좀 커서,
음,
음.
상당히 커서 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사회생활을 하고 그럴 때 또 이런 진정한 친구들이 잘 맺어질 수 있을까? 친구 관계가. 음.
음.
이런 문제는 어떨까?
전 둘 다 가능하다고 봐요.
음.
네.
가능성이 좀 높은 게 어떤 거야?
좀 높은 거는
아무래도.
어렵다.
대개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한 친구가 좀 진정한 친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많이 얘기하지 않나 해서.
근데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원래.
음,
근데 제가 최근에 친구들, 아, 친구들? 지인들과 대화를 해보면서 느낀 바가 하나 있는데,
음,
어, 그러니까 그런 통념적으로 옛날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애들이 더 그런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이유가 그 어릴 땐 말이죠.
음, 음,
이제 뭣도 모르는데 어떻게 보면 같은 반이라던가 이런 거에 이제 때려 맞춰져서 이제 알게 된 거란 말이죠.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때는 내, 내가 잘 맞는, 물론 그때는 뭐 나의 그 가치관이나 뭐 그런 성향도 다 정해지지 않았을 때고, 또 그런 또래 집단과의 관계를 통해서 난 내가 영향을 받아서 또 형성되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나랑 잘 맞는 사람이랑만 관계를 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커서 만나는 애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랑 결이 맞는 애들을 좀 가려서 만날 수 있단 말이죠.
음.
애초에.
그러니까 여기서 그 좀 커서라는 게 대개 어느 정도를 생각하는 건지.
음, 애프터 사회생활로 할까요, 그러면? 애프터 사회생활?
음, 그러니까 대개 우리 학창 시절은 지나가서,
아,
예, 예, 예.
음, 음, 그렇지.
대학도 지나, 대학도 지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네,
음,
어, 사회생활 전에 그 학창 시절까지를 생각해 보면 인간이 굉장히 그 가변적이에요.
네.
너무 많이 변해요.
아,
그 시기 동안은
음, 음,
어,
성장을 하면서 많이 변하는데 사실 그 변화 속에서 같이 계속 갈 수 있는 관계는 좀
어. 괜찮다.
음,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운이 좋아야 된다.
음. 근데 이미 어느 정도 이제 그 이제 형성이 됐잖아요.
음,
그럼 인간이 잘 안 변하잖아요.
음,
음,
그때 만나면 좀 더 같이 오래 가기가 쉬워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잘 형성돼 있고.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또 어떨지 모르겠어. 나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반대 의견을 하나 제시해 보면은, 아까 아리스토텔레스 말을 빌어보면은, 이익이나 쾌락에 기반을 둔 관계는 분명히 이게 진정한 의미의 필리아가 아니다 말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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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가 대개 사회생활 이후의 어떤 인간관계를 보면은, 어, 대학 졸업하고 사회생활에서 나가서부터 그 이후에 맺는 인간관계를 보면은 이때부터는 거의 다 직업이라는 걸 통해서 새로운 사회관계가, 관계망이 형성되는 경우가 거의, 거의 대부분이야.
네, 음, 음, 음. 이익이다? 아, 직업이다. 그렇죠?
어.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일부 있겠지만은 거의 대부분은 자기가 음, 그 이후에 갖는 직업, 그 직업이 이제 어떤 직업이 됐든, 뭐 직장 생활이 됐든, 뭐 프리랜서가 됐든 간에 그런 직업적인 일과 관련돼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일차적으로 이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해관계를 기반으로 맺어질 가능성이 높아.
음, 음, 음,
음. 뭐, 피- 그, 아리스토텔레스 말을 빌리면은 덕의 어떤 이해관계를 좀 배제하고 그 사람이 말하는 덕, 음? 그런 걸로 맺어질 가능성보다는 이해관계에 통해서 맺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나는 생각하고, 그거에 비해서 학창 시절까지의 친구 관계는 최소한 이해관계로 맺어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음, 음, 음. 그땐 쾌락.
뭐 쾌락일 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그래.
그땐 쾌락. 음.
어.
그쵸. 사실 그냥 회사에서 예를 들어 다른 부서인데 동기랑 친해졌어.
결론을 내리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네.
걔랑 잘 맞아. 근데 만약에 내가 걔랑 같이 뭔가 일을 하게 돼. 그러면 또 그쵸. 일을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그 직장 생활에서도 소위 이 차 집단, 소위 동아리 관계 같은 걸 많이 맺잖아. 그러니까 공적인 이 비즈니스와는 별개로 어떤 사적인 뭐 적성이라든가 취미라든가 소질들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다른 동, 동아리를 만든다든가 그런 게 나오는 게 아무래도 이 일을 기반으로 한 관계는 이해관계가 더 전면에 기반에 깔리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이제 생각이지.
음, 음, 그쵸. 이차 집단. 그 하위 집단에서 만난 애들이랑도 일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일을 해보면 <laughs> 틀어질 수도 있어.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어, 일을 하다 보면 갑자기 틀어질 수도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매우
있어.
음.
높죠.
같이 일을 안 해본 게 좋아.
같이 일해봤더니 근데 나만 그냥 힘들게 하고 쟤는 그냥 <laughs> 별로 안 하던 애들이.
그래. 같이 일을 하면 얘기가 달라져. 근데 이제 같이 일을 했는데도 잘 맞아. 그러면 이제 뭐. 저 그럼 마지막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이건 아마 아리스토텔레스도 비슷, 뭔가 관련된 주- 주제를 살짝 언급했던 걸로 알고는 있는데, 그 진정한 친구라는 관계가요. 어, 많을 필요가 있냐 이런 거에 대한 뭐 논의를 아, 의견을 낸 적은 있나요?
있지.
철학자가.
어, 아리스토텔레스도 그 얘기하고 있지.
음, 그렇죠. 네.
어, 많을 수 없다라는 거지.
많을 수 없다.
어, 많을 필요도 없다.
어. 많을 필요도 없지만 가능하지도 않다.
어, 가능하지도 않다는 거에 가까울 것 같아.
음,
근데,
제가 읽은 바로는 명시적으로 어떻게 얘기하냐면, 필리아를 하려면 나 내가 정말 많은 걸 공유해야 되는데 여러 명과 그걸 같이 하긴 힘들다.
어, 음, 음, 그래, 어, 맞아.
어, 그건 거의 불가능하다.
어, 그래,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어, 어, 여러 사람 만나면, 어,
근데 일리가 있죠. 예, 시간이나 이런 게 한정적인데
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 진정한 친구 몇몇만 있어도 뭐, 어.
된다.
그래서 뭐 동양 사상에서 뭐 그런 얘기 하잖아. 세 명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
음, 세 명 있으신가요?
음, 찾아봐야겠는데.
<laughs> 아, 여러분 아이엔티제이들이 친구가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건 이 정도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음.